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, 천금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도 병오년 말띠해에 개띠, 닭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개띠는 고생했던 시간이 결실이 돌아올 수 있는데 그 결실이 조금씩 조금씩 계속 움직입니다. 그 조금씩 움직이는 결실들이 돈도 늘어나지만 사람도 늘어나고, 그리고 본인이 우울했던 감정들, 슬펐던 부분들이 또 미소를 띄울 수 있는, 발걸음이 빨라지고 뭔가 희망찬 기회를 엿볼 수 있는 상황이 되실 겁니다. 단 건강에 유의해라. 건강에는 적신호가 들어올 수 있고, 음, 바쁜 시간이 건강으로 인해서 발목이 잡힐 수 있다. 그런 부분만 유의할 수 있다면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가질 수 있는, 희망이 생길 수 있는 궁합이 잘 맞는 해가 될 것입니다. 닭띠는 주위에 있는 사람들, 지인들, 그리고 좀, 어, 지인 소개로 들어온 사람들까지도 어, 물갈이를 할 때가 됐다. 인간의 물갈이가 되어야 된다. 나에게 갖고 있는 좋은 기운이 있습니다. 사람에게는 나쁜 기운이라는 것도 있습니다. 눈에 보이진 않지만 단 말 속에, 행동 속에 이런 부분들이 불편했던 사람들은 물갈이 하시기 바랍니다. 그분들로 인해서, 음, 내가 펼치고자 하는 부분들, 해보고자 하는 상황들, 열심히 일해보고자 하는 부분들이 걸림돌이 될 것이다. 내 생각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게 될 것이다. 본의 아니게 그 아픔은 본인의 몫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. 인간의 물갈이를 잘해서 본인이 시간을 줄여가고 기회를 자꾸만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. 좋은 시간이 분명히 부메랑처럼 되돌아오게 될 겁니다. 천금이었습니다.